포천가평 최춘식 국회의원은 십이월 구일 오후 포천시 반월아트홀 대공연장에서 동료의원, 출마 예정자, 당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포천가평 의정활동보고를 겸한 총선 승리 결의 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의정활동 동영상 시청과 동료의원들의 축사, 최춘식의원 인사말씀, 포천시와 가평군의 군수 및 의장 축사, 특강 순으로 진행하며 내년도 총선에서 승리를 위해 모든 역량을 결집해 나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우리 당원 여러분들을 모시고 당원 교육과 우리 결의대회의 뜻을 펼치게 된 것을 무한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함께하면서 그 내년도 사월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결의대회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하시죠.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하여 화이팅!
우리는 힘차게 국민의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총선 승리를 위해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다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천가평 화이팅!